닥터 울버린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모노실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노실은 말이죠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요 안에 내용물이 있거든요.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예전에 우리 상처를 꼬맬 때 쓰던 실을, 그 실이 바로 요 실입니다. 어떻게 보면 자연적으로 녹는 실 아시죠? 그런 것들. 자연적으로 녹는 실들을 이제 모노실로 만들어서 우리 피부에 쏙 찔렀을 때 피부에서 자연스럽게 없어지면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, 아, 이제 콜라겐의 그죠? 모노실 제가 좋아하는 이유 딱 말씀드릴게요. 하면 할수록 좋아지고 아주 얇은 실이기 때문에 콜라겐들이 잘 만들어져요. 좋은 콜라겐. 피부가 6개월 뒤나 한 달, 1년 뒤 내 피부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, 단단한 피부는 좀 덜 단단하게, 좀 헐렁헐렁한 피부는 좀 더 탄탄하게. 우리 몸에 좋은 실이에요. 굵은 실 있죠? 굵은 실. 이게 당겨주는 실이잖아요. 그렇게 굵은 실들은 콜라겐 생기더라도 좀 단단해요, 피부가. 그래서 제가 모노실을 좋아하는 이유는 피부가 뭔가 좀 촉촉해 보이고 탄탄해 보인다. 그렇게 피부에 좋아지는 실입니다. 그리고 굵은 실은 진피층이라고 하죠. 콜라겐층에 못 들어가요. 콜라겐층에 들어가야 콜라겐이 생기는 거고요. 지방층에 들어가는 굵은 실 같은 경우는 지방층에 들어가서 콜라겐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피부가 단단해져요. 그래서 얼굴이 너무 무거운 분들 있죠. 이 모노실 아주 조그만 것들로는 많이 못 올립니다. 대신에 큰 실이 몇 개 들어가면 그때 도움을 받는 거죠. 코그실에 큰 실에 도움을 받는 거다. 그때 실이 조금씩 같이 도와주는 형태로 리프팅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 크게 탄력이 떨어진 분들은 모노실은 좀 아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울세라를 하든 필러를 하든 큰 실을 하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고요. 모노실은 이제 디테일하게 모양을 잡을 수 있다.
이렇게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약간 이 부위가 조금 내려오는 듯한 인상이어서 여기 이렇게 좌우가 좀 다른 거죠. 그래서 여기도 탄력을 좀 잡으려고 하고요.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이 정도까지 올라가게, 여기는 탄력이 좀 끝났고 이제 부족하면 또 이제 모양을 좀 봐야 돼요. 네, 그리고 본 얼굴이 이제 전체적인 디자인은 했지만 약간 좀 더 자연스러워진 거예요.
오,
효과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이렇게 볼록볼록한 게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가 없어졌어요.
자, 잘 되셨고요. 이제 거울 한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자연스러운 얼굴 되었습니다. 내 마음대로. <laughs> 이렇게 해서 지금은 약간 좀 붓기 좀 있긴 하지만
오, 약간 여기 약간 다람쥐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하셨거든요. 원래 신부 볼이.
네, 그런 것들이 이제 좋아지는 거죠.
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